자, 전사의 모험, 레몬. 바로 한번조져보겠습니다 어? 깰 확률이 25%라는데? 그럼 히든 걸리면 깬다, 이건가? 일단, 오인풀방의 정속입니다. 무기 살리는 전사들. 뭔지 모름? 크리쳐 75%였고. 어? 히든, 히든, 히든. 전사들 다죽여 키든 히든 두명 성공 안 되나? 뭐야? 섀도우가 있고 나이트가 있네그 와중에 숨숨진진유닛 w e a t I'm g o 여여기 하크 <laughs> 빈자씨 <laughs> 이거 둘중한번 밖에 못 하나 본데. 레몬 길드 신입 레몬 길드 우주 <laughs> <laughs> 너무 평범한데? <laughs> 야 히든이 막좋치나는데 뭐냐? 깰 확률 25% 이게 뭔뭐 말이지? 히든 걸리면 깬다 이, 이게 아닌가? 부활 확률이 50%라는 게 계속 적용이 되면 무한부활이 된다는 말인가? 비넷을 소유한 나느라 다들 없구만 쉐도, 빛의 암살자 중금 나루토 되는거 아님? 아니 근데 이게 히든이야? 딜이 확실히 좀 센거 같긴 한데 모르겠네 우리가 레몬 길드 그냥 다 죽이는거네 스토리 간단하네 레몬 길드 멸망전이네 성큼밭이 있다 사모 칠 개꿀인데? 물론 메딕도 있지만 아집레 어그로 끌리는거다 얘기 아주 좋구만. 뭐야, 뭐야. 어우, 내 하인 죽을 뻔. 하인이 또 피가 났네. 인넷이 옛날에 그 b n e T. 뭐 이런 거 있거든. 그냥 국일마 뭐 이런 거 보면 돼. 운영진? 운영진이라고 보면 돼. 옛날에는 막 채널에서 그런 거줄수 있어가지고. 운영진 정도로 보면 될 것. 빌드마스터가 글리자드였나? 아마 그랬고. 퍼 파랑색 뭔지 알지? 비넷. 조금 간지나긴 했어. 뭐야. 하필 새싹멤버. 레몬 카페. 뭐야, 아무것도 아니야, 이거? 카페 입장하는 거야? 씨. <laughs> 여기까지 가야돼? 유령형은 좀 무섭다. 폭이 조심, 야, 데미지 60인데, 저거? 아, 무서워라, 이 데미지 60이데저거어그야 무서워라 씨메 디가 없으 이거 못깨 네. 자 엘프족 궁수진화 엘프족 대궁수 엘베공 전설 없씨 어, 전설의 암살자 상금 상금닌자상금닌자 다음 뭐 되냐 혹하게 되냐 아니면 나루토 되냐 암흑나이트 야, 뭐야 이거? 신하 갑자기 신하형이 나오는데? 그 시절 맵이고 만이야 싱하형... 싱하형은 어디에도 있네. 암흑 나이트랑 상금리자 너무 든든라고 메딕 있어가지고 앗씨 <목도> 뭔가 <목도> 화나네 어 싱하형 등장 전설의 쉐도우 씨 싱하형 한방 컷인데? 아 어, 아프다 아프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. 너무 아프네요. 싱아 형한테 존내 맞았더니만 이거 안 되겠다. 역시 싱가형 세다. 여기, 여기 갔거든. 여기 가운데. 마지막 진화를 한 다음에 이제 가면 되겠구만. 이거 실화냐, 이거? 이거 실화 아니지? 픽션이지? 아니 스타크래프트 길드원 이렇게 많을 수가 없는데 최대 인원 있지 싶은데 100명인가 그렇게 되지 싶은데 이 길드 규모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갓갓 등장 오오오 아무 나이트 갈뻔 그러고 보니까 다크 나이트라고 하면 될걸 왜꼭 암흑 나이트라고 해놓은 거지? 그냥 다크 나이트 아님 어이없네. 야 이게 끝이라고? <laughs> 그럼 죽은 다음에 이거 부활 한번 한 다음에 다시 리트해야 되는 건가? 뭐야 이거? 업적인가? 오야 잠깐 와 이거 치밀하네 아아 블리자드가 왜 이렇게 많아? 비네트. <laughs> 나 아직 여기 메딕 하나 있고 봐야 되니까. 쟤좀 많이 센데? 락다 커시긴 한데. 상급 락다 있지. 락다 커시긴 하네. 밀고 죽고 뇌 리셋하면 될듯 진짜. 밀거좀 밀고, 밀고 안 오냐? 메딕은 새로 안줄것 같은 느낌상. 자, 잘골잘야라야돼 히드는 또못고를것 같거든 안돼 이거 안될 거야. 잘 골라야 돼. 원낙다에 올히드라 가면 되지 않을까? 나이트 가자 포인덕에 깨긴 깨네. 어, 아까 그거에 비하면 양반이네. 삼국지에 비하면 이거 양반이네. 아 테스트 할때네번 테스트 해가지고 한번 깼다 이건가? 그 말인가? 그럼 이해가 되네. 근데 히든 애초에 여기 히든 성공률 적혀 있잖아. 이게 뭔지 문제인데. 진짜 그냥 테스트 해가지고 이 클리어 할 확률이 25%라 이 말인가? <laughs> 울트라 쉽고. 갑시다. 적장의 목을 베러 갑시다. 보스트 있어가지고 조합 괜찮네. 보스트가링 따주고. 깼다, 깼다, 깼다. 가자, 락다 쏙 걸어주시고. 그렇지. 레몬 길드 격파. 갑자 2페이지, 3페이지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신가영 <laughs> 잘했다. 오케이, g 지